민족의 최대 명절 추석인 오늘 가족과 친지들이 모여 조상의 덕을 기리고 서로의 정을 나눴습니다. 연중 가장 큰 보름달 슈퍼문이 깊어가는 한가위 밤을 밝히고 있습니다. 전국의 고속도로는 늦은 귀성객과 이른 귀경객이 몰리면서 상하행선 모두에서 극심한 정체를 빚었습니다. 정체 구간이 1200km를 넘었고 부산에서 서울은 최장 8시간 20분, 광주 서울은 6시간 50분이 걸렸습니다. 추석날 아침 경주 전통시장에서 불이 나 가게 40여 곳이 불에 탔습니다. 88고속도로에서는 차량 석 대가 부딪히는 사고로 성묘객 2명이 숨졌습니다. 매달 500명씩 가입자가 늘고 있는 노후준비용 주택연금의 문턱이 낮아집니다. 부부 중 한 사람만 60세를 넘으면 되고 9억 원 넘는 주택도 대상이 됩니다. 달라지는 주택연금 경제 돋보기로 들여다봤습니다. 8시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조금 전 보신 것처럼 이 맑은 하늘에 슈퍼문이 휘영청 떠 있는 추석밤입니다.
고향 가는 길은 힘들었지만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인 가족 친지들과 풍성하고 뜻깊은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박아람 기자가 추석 표정 둘러봤습니다.
올해 가장 밝고 큰 한가위 보름달이 떴습니다. 오늘 내내 쾌청한 하늘이어서 지금도 전국 어디에서나 이렇게 환한 보름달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일 아침 6시경 달이 질 무렵에 가장 크고 둥글겠습니다. 내일 귀경길 날씨도 무난하겠습니다. 아침엔 서늘하고 낮에는 여전히 더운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아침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또 해안에서는 강한 바람을 주의하셔야겠는데요. 내일 오후부터는 서해안과 남해안에, 모레는 동해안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당분간 거센 물결이 일겠습니다. 화요일에는 낮부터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는데요. 동해안은 오후부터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이후 수요일에는 전남과 제주를 시작으로 목요일에는 전국에 걸쳐서 모처럼 가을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비와 함께 기온이 떨어지면서 날이 한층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추석 8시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